안녕하세요. 김민석 의원입니다. 이 보건복지 이슈 관련해서 국민들께서 궁금해 하시는 것들을 정부의 관련 담당자, 전문가들을 모시고 대신 제가 여러분의 궁금증을 물어봐 드리는 김민석이 대신 물어봐 드립니다 코너입니다. 국민연금공단의 노후준비 전문 강사 홍지희님을 모셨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본격적으로 국민 여러분께서 궁금해하시는 것부터 하나하나 좀 풀어보겠습니다. 우선 25살 취준생의 질문입니다. 2054년에 기금이 고갈된다 하는 뉴스가 지금 많이 있는데요.
그런 뉴스 보시면 되게 불안하실 것 같아요. 걱정도 많이 되시고 그럴 텐데 이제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이제 국가가 존속하는 한 국민연금을 못 받는 일은 없습니다.
네.
예. 근데 이제 이런 이야기가 왜 나오냐 하면 국민연금은 이제 내는 것보다 훨씬 더 많이 받도록 설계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어느 시점에 미래에 가면 기금이 다 소진될 수밖에 없거든요. 연금을 드리는 방식은 이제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이렇게 기금에서 적립금을 쌓아놓고 이 적립금에서 드리는 방식이 있고요.
이제 적립식이라고 하나요?
또 그렇죠. 네, 적립 방식이 있고 기금이 없는 부과 방식, 이런 방식도 있습니다. 부과 방식이라는 것은 그 해에 필요한 연금을 가입자분들한테 그 해 걷어서 이제 그 해에 수급을 받으시는 분들께 다 드리는 그런 방식이에요. 그래서 선진국들은 이미 많이 오래전부터 이런 방식을 사용을 하고 있고요. 이제 지금 우리나라의 국민연금은 적립 방식인데 이제 추후에 이제 부과 방식으로 변경을 해서 이제 차질 없이 꼭 받으실 수 있도록 해드릴 거예요. 우리도 아프기 전에 건강검진 받는 것처럼 우리 국민연금의 기금도 검진을 합니다. 네, 5년마다 한 번씩 재정 계산이라는 걸 하는데 이것은 미리미리 계산을 해서 대비를 하고 부과 방식으로 잘 바뀔 수 있도록 도와드리기 위해서 이제 이렇게 재정 계산을 하는 거기 때문에 불안해하지 않으시고 탄탄하게 꼭 연금 잘 관리해서 받으실 수 있도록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번에는 27살 취업에 성공한 새내기의 질문이에요.
네네. 월평균 소득의 9%가 본인의 보험료예요. 4.5%는 회사에서 부담을 하고 본인의 급여에 따른 4.5%를 납부를 하시는 거예요. 이렇게 합쳐서 총 24만 3천 원이 이분의 연금 보험료인데요.
네.
연금을 받기 위해선 두 가지 조건이 필요합니다. 첫 번째는요, 이분이 연세가 드셔야 되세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만 65세가 이분의 수급 연령이에요. 그래서 두 번째 조건은 10년 이상 납부를 하셔야 되세요. 만 60세까지 연금을 납부를 하시고, 그리고 65세 연금을 수령하시는데, 물론 소득의 변화가 많이 있으시겠죠? 돈 더 많이 버실 수도 있고, 근데 이런 것들을 감안하지 않고 지금 그냥 현재 소득으로 60세까지 납부하시고 65세 받는다라고 가정을 하면 월 87만 원 정도 받게 됩니다.
네.
이분이 연금을 받으실 거는 30여 년 뒤인데 그때가 되면 이 금액 자체는 아마 올라갈 겁니다. 이렇게 실질 가치를 저희는 보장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또 모르시는 분들이 많이 계신데요.
음.
연금을 받는 동안도 많이 올라요. 30년, 40년 이렇게 받으시기 때문에 받는 동안에도 물가에 따라서 계속해서 이렇게 올라가게 됩니다.
네. 제가 막 쉽게 좀 조회해 볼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그런 방법이 있습니다. 네, 저희 국민연금 홈페이지에 들어가시면 첫 번째 화면에 내연금이라는 사이트가 있어요. 거기로 연결이 되고요.
음.
그래서 거기에서 이제 가입을 해서 조회를 하시면 본인이 현재 납부하시는 금액, 나중에 받으실 예상연금액 이런 게 다 나오고요. 또 휴대폰으로도 어플을 다운받으실 수 있는데 어플에 내 곁에 국민연금 이렇게 생긴 어플을 받으시면 그 안에서도 아주 쉽게 조회가 가능하세요.
사실 저도 그 앱 깔고 해봤습니다.
아, 그러셨어요? <laughs>
<laughs> 그 직장을 이번에는 이제 곧 그만둘 분의 이야기예요.
이제 소득이 없으실 수 있잖아요. 그러면 납부가 어려우시겠죠. 이제 그럴 경우에는 납입을 중단하시는 신청을 하실 수가 있어요. 이거를 국민연금에서는 납부 예외라고 부르는데요. 지사에 신청하시면 보험료 고지는 안 나가고요.
네.
근데 또 원하면 납부도 가능하십니다. 지금 현재는 9만 원 이상 납부하시도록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이 9만 원 이상을 매달 납부하셔서 나중에 받으시는 금액을 늘리실 수가 있는 거죠. 만약에 내가 고지를 받았는데 납부가 힘들어서 못 냈다라고 한다면 국민연금의 혜택을 좀 덜 받으실 수도 있는 게 장애연금이나 유족연금 같은 제도도 있는데 체납이 많으신 분들은 이런 걸 못 받으실 수 있어요.
음.
소득이 없으신 분들은 납입을 중지하시는 건 너무나 당연하게 기한에 제한 없이 하실 수는 있는데 이런 분들은 실업 크레딧이라는 제도가 있어요.
예. 음. 네.
국가에서 75%의 보험료를 최대 12개월까지 부담을 해드립니다. 그래서 가입자는 25%만 납부를 하면 가입기간을 늘릴 수 있죠.
음. 또 한편은 이런 얘기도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이게 이제 부모 세대보다 보험료는 오르고 연금은 덜 받게 된다.
그쵸. 부모 세대를 보면 좀 적게 내고 많이 받는 것 같다.
네.
이런 느낌이 좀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소득 대체율도 좀 낮아지고 있고요. 근데 사실은 이 부모 세대랑 보험료만 가지고 비교를 하는 건 좀 무리가 있을 것 같아요. 국민연금은 88년도에 이제 제도가 도입이 됐고, 그 당시에는 보험료가 되게 낮게 책정이 되어 있다가 이제 점점점 이렇게 올라갔어요.
네.
국민연금을 많이 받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건 가입 기간입니다. 가입 기간이 길수록 연금액이 많아지는데요.
네.
사실은 국민연금이 전 국민으로 확대가 돼서 많은 분들이 가입을 하게 된 거는 99년도예요.
99년부터 가입하셨던 지역가입자분들은 가입 기간이 길지 않아서 사실은 받고 계시는 연금 금액이 그렇게 높지 않으세요. 네, 비교를 해보면 지금 젊은 세대들은 어렸을 때부터 국민연금이라는 제도가 있었기 때문에 오랫동안 장기간 가입이 가능하시죠?
지금 아르바이트하고 이런 경우에도 이게 다 가입할 수 있는 거예요? 어떻게 돼요?
네, 아르바이트 이런 분들도 다 가입 가능하시고요. 근데 이제 기준이 뭐냐 하면 한 달 이상 근무를 하시고 또 한 달에 60시간 이상 근무를 하시는 근로자분들은 사업장 가입자로 가입을 하시면 됩니다. 네, 사업장 가입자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절반은 사업주가 부담을 하기 때문에 이렇게 젊은 분들이 아르바이트 하시는 분들의 좀 부담 약간 좀 덜 수 있겠죠.
이분은 어머니에 대해서 여쭤봤네요.
이제 연금 받으시는 분들 중에서 소득이 많이 발생하시는 분들은 이제 연금액이 좀 줄어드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국민연금은 국가가 운영하는 사회보험이잖아요.
네.
조금 더 어려운 분들에게 많은 혜택이 가도록 설계가 되어 있기 때문에 그래서 저희가 기준으로 하는 소득 이상의 이제 소득이 발생을 하시면 이제 그런 분들에게 연금을 좀 감액을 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원래 수급 나이로부터 5년까지만 이게 해당이 되거든요. 질문하신 분의 어머님은 55년생이셔서 이미 그 수급 연령에서 5년이 지나셨어요.
네.
그래서 이분은 소득이 이렇게 발생을 하신다고 해도 감액 대상에 해당되지는 않습니다.
아, 그렇군요.
네.
오늘 드렸던 질문들을 가장 궁금해하시는 거 몇 가지를 제가 뽑아왔는데 오늘 보시는 분들, 특히 젊은 분들에게도 도움이 됐으면 하고요. 이런 다양한 궁금증이 생길 때 어떻게 하는 게 제일 좋은가요?
이제 궁금하시면 저희 국민연금 콜센터가 있어요. 이제 국번 없이 1355 이쪽으로 전화하시면 바로 상담원분이 궁금하신 거 아주 친절하게 클리어하게 안내해 드릴 겁니다.
네. 지금까지 오늘은 이제 김민석이 대신 물어봐 드립니다. 여쭤봐 드립니다. 뭐 이래도 되겠죠. 그 내용 첫 번 주제로 국민연금공단 편으로 오늘 국민연금에 관한 궁금증을, 여러분의 궁금증을 대신 이렇게 제가 질문하고 말씀 듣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오늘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다음번에 또 다른 주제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